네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레오피터티비의 레오입니다. 네, 오늘은 제가 오랜만에 먹방을 해볼 겁니다. 바로 치킨마루에서 파는 이 허니 크리스피 치킨입니다. 자, 먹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저는 일단 허니 치킨을 먹을 때는 무조건 윙부터 먹거든요. 밑에 소스를 이렇게 탁 찍어가지고 먹어보도록 할게요. 밑에 있는 다리를 없애고 탁 찍은 다음에 먹어보도록 할게요. 음, 뭔가 음, 와, 달고 짭조름하고 바삭해요. 베이설몬스터님 이게 얼마죠?
만 이천구백 원이요.
이게 만 이천구백 원인데요. 저는 이제 비싼 건지 싼 건지 잘 모르겠네요. 자, 자, 윙, 또 윙봉. 아, 그리고 같이 먹을 밥 한 공기, 그리고 토마토 주스 준비해봤습니다. 자, 여기, 여기 여러분들이 보시면 이렇게 소스가 있고 여기 밑에 소스가 있어요. 이 소스에다 계속 찍어서 먹어보도록 할게요. 자, 카메라 잠깐 조정하고, 네. 다시 장, 장갑 끼고 잠시 듬뿍 찍어줄게요. 듬뿍 찍어놔. 음. 나 글라. 조금 매콤한 것도 있어요. 소스에다 많이 찍다 보면 매콤한 게 있습니다. 아. 와.
아, 윙 또, 윙 또 있다. 그 윙봉 세트인 것 같은데요, 제 생각엔. 제가 이걸 진짜 좋아하거든요. 다시 먹어볼게요. 음. 치, 치킨 먹을 때 이 먹방 보면서 먹으세요. 아, 진짜 맛있네. 음, 와, 윙 또 있어. 이거 윙봉 세트인가요? 아, 맞대요. 와, 또 윙봉 세트 아닌 줄 알았는데 역시 맞아, 대박이네요. 이거 진짜 너무 맛있다. 여러분들, 이 치킨마루에서 이 허니윙봉 세트 크리스피 치킨 먹으세요. 이거 진짜 맛있습니다. 여러분들 진짜 사 먹는 거 추천드리고요. 가끔씩 이렇게 목, 목마르다 싶으면은 장갑 벗은 상태로. 음, 토마토 소스 진짜 맛있네요. 신선한, 신선한 맛도 있고 달달한 맛도 있어요. 음. 음. 일단 지금은 윙 먹방 중입니다. 일단 봉 먹방도 할 거예요. 봉 먹방 보고 싶은 분들은 스킵하세요. 음, 제 인상 치, 인생 치킨 됐어요. 음. 여러분들은 뭐 맛있는 치킨 없을까? 하시면은 레네, 아니 레네 치킨이래. 치킨마루에서 예, 예. 허니 윙봉 크리스피 치킨을 추천해드립니다. 그리고 배 불러도 이 영상 보면은 제 순간에 배 고파질 듯. 그리고 저희가 치킨 먹, 치킨 먹고 있는데 뭐 먹방 보고 싶은데 뭐 마땅한 영상을 못 찾겠다 하시면 이 영상 보시면 좋겠네요. 자, 음. 저 혼자 먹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자꾸 먹을게요. 음. 살펴보면은 어, 윙. 맨 밑에 있는 이렇게 윙이 진짜 맛있더라고요. 음. 뭐지? 아예 싹 다 남았는데요, 여러분. 한꺼번에 이렇게 나와가지고 이게 그냥 살이 살밖에 없어 이제. 이쪽은 아, 뼈, 여기에도 뼈 하나 더 있구나. 이거 여러분 지금 보시면은 이게 다시 이렇게, 이렇게 카메라를 이렇게 손에 아무것도 없이 이게 마지막 윙입니다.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 여기 지금 제가 지금 먹을 윙이 마지막 윙입니다. 네, 그렇다고 이 먹방이 끝이 나느냐? 끝이 나냐? 그건 아니고요. 그럼 봉 먹방도 있으니까 기대해주세요. 자, 네, 그러면 아, 네, 여러분들 그리고 봉 먹방 가기 전에 가시기 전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딸랑딸랑 부탁드리고, 여러분들 지금 보시면 지금 뼈대기 엄청 맛있죠? 자, 그럼 이번엔 네, 여러분들 봉 먹방 시작됐습니다. 자, 봉. 음. 봉은 윙이랑 완전 다른 느낌이에요. 뭔가 닭다리, 닭발이랑 비슷한 느낌이에요. 음. 지금 개인적으로 배도 좀 부르고 저는 봉보다는 윙을 좀 선호하는 편입니다. 그럼 아, 한번 참고로 저는 일 일 인당 못합니다. 그래서 낭비할 수도 있는데 파이터님 하나 드릴까요? 알겠습니다. 파이터님. 아, 왜 이렇게 높게 있었나 했더니 다리 꼬고. 아. 아, 완전 국물 똑똑 떨어져가지고 이거 웃음을 다 쪄가지고 행, 이따 행주 닦아야겠네요. 봉 먹방 그리 오래 갈 것 같지 않네요.
아, 다리 젖어. 그리고 이 밥, 이 보리, 이 밥도 국물에 찍어서 음, 마지막으로 음. 자, 그럼 오늘 영상 여기, 여기까지였고요. 가시기 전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딸랑딸랑 부탁드리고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.